팔 번 강철 여걸, 이제 마지막으로 출발대 진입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강철 여걸까지 모두 출발대에 들어섭니다. 삼 경주 출발합니다. 국산 사 등급의 천사백 미터 경주. 바깥쪽 오 번 금성 크라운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캔버스 앵고와 삼 번 블러드 마운틴도 빠르게 치고 나면서 이 세 마리가 선두권에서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사 번 슬램 드래곤이 중간그룹 이끌면서 사 위, 안쪽에서는 이 번 빈체로킹이 이제 오 위에서 사 위까지 올라서면서 뒷직선주로 중반 다가서고 있습니다. 선행은 일 번 캔버스 앵고입니다. 김용근 기수와 함께 가장 안쪽 선행에 나서면서 일 마신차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. 이 위는 삼 번 블러드 마운틴, 삼 위는 바깥쪽 오 번 금성 크라운, 여기 안쪽 이 번 빈체로킹과 사 번 슬램 드래곤이 팽팽하게 사, 오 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육 번 문학축제가 바깥쪽을 돌면서 육 위, 그 뒤쪽 안쪽 칠 번 하트케이가 칠 위입니다. 이제 사 코너 접어들기 직전입니다. 일 번 캔버스 앵고와 바깥쪽 삼 번 블러드 마운틴, 여기에 오 번 금성 크라운 세 마리가 계속해서 접전을 펼치면서 사 코너가 전개되고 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이 번 빈체로킹이 이제 안쪽에서 사 위까지 올라섰고 사 번 슬램 드래곤, 외곽에선 육 번 문학축제까지 종반 혼전 상황입니다. 직선주로 이제 남은 거리 삼백 미터 상황에서 안쪽 일 번 캔버스 앵고 일 마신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는 이 번 빈체로킹과 육 번 문학축제의 걸음이 좋습니다. 안쪽 일 번 캔버스 앵고를 위협하는 바깥쪽 이 번 빈체로킹, 조재로 기수와 함께 빈체로킹이 바깥쪽 역전에 나서는데 안쪽 버티고 있는 일 번 캔버스 앵고 두 마리의 접전 상황 계속됩니다. 이 번 캔버스 앵고, 이 번 빈체로킹, 일 번 캔버스 앵고, 육 번 문학축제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이 번 빈체로킹과 일 번 캔버스 앵고 두 마리의 마지막 접전. 여기에 육 번 문학축제 세 마리가 앞섰던 천사백 미터 국산 사 등급의 삼 경주였습니다. 바깥쪽이었던 이 번 빈체로킹이 결국 안쪽 일 번 빈체로 캔버스 앵고를 제치면서 육 번 문학축제와 안쪽 칠 번 하트케이 이렇게.